아, 오늘 말씀은 성령의 임재 안에서 기도하라 라는 제목으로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사 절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 신약성경 백팔십팔 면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여러분들이 교회를 다니신다면 신앙생활을 얼마를 했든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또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교회 안에 역사하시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를 아실 것입니다. 과연 어떻게 우리는 성령의 임재 안에 있을 수 있는가? 우리 교회는 어떻게 성령의 임재 안에 있을 수 있는가? 오늘 읽은 말씀은 성령이 제자들에게 임한 모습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이것만으로는 설명이 안 됩니다. 이 모습만으로는 왜 설명이 안 되냐면 이들이 어떤 마음으로 이곳에 앉아 있었는가를 여러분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성경에서 가장 보호를 받아야 되고 보살핌을 받아야 되는 존재로서 둘을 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게 누구냐면 고아와 과부예요. 왜 하나님은 성경에서 구약이든 신약이든 가리지 않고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고 했을까요? 왜냐하면 그들은 의지할 대상이 이 땅에 없기 때문이에요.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또는 말씀을 나누면서 과부에 대한 그것이 와닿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제가 과부가 딱 되고 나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왜 고아와 과부에 대해서 그렇게 불쌍히 여기셨는가를 알겠어요. 정말 의지할 게 없는 거예요. 정말 이 땅에 아무것도 의지할 게 없는 거예요. 대화 상대도 없고 웃음을 나눌 상대도 없고 힘든 걸 나눌 상대도 없고 남편이라는 존재가 벗이고 친구고 정말 어, 모든 전투를 함께 지나온 전우 같은 그런 우정 또는 전우애 이런 것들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살아가면서 쌓여 있었는데 그런 배우자를 잃었을 때에 특히 남편을 잃은 여자의 황망함이라는 것은 이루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그것을 경험하면서 하나님께서 고아와 과부를 왜 자꾸 조명하시는가? 오늘 성령이 임재하는 모습과 고아와 과부의 심리가 왜 연결이 돼야 되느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그걸로 끝났다면, 그걸로 끝났다면 제자들이 성령 받기가 힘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살아나셨단 말이에요. 보여주셨어요. 같이 식사를 했고요. 만져봤고요. 앞에 눈앞에서 대화를 했단 말이에요. 사십 일간을 제자들과 시간을 보내셨어요. 그런 예수님이 무엇을 말씀하셨냐면, 내가 금방 올 건데 너희들은 내가 떠나고 나면 하나님이 나 대신 보내줄 그 보혜사를 반드시 기다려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그랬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구름에 가려져서 보이지 않을 때까지 하늘을 쳐다보다가 무엇을 느꼈겠어요? 황망함을 느끼는 거예요. 메시아, 죽었다 살아나신 분, 부활하신 분, 죽은 자를 살리셨던 분, 앉은뱅이를 일으키셨던 분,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일으키셨던 분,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셨던 그분이 사라지셨단 말이에요. 십자가에서 죽으시, 죽으신 걸로 끝났다면 제자들의 기대는 정말 아무것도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살아나셨잖아요. 살아나서 제자들과 사십 일을 함께 계셨는데 그 예수님이 하늘로 사라지셨어요. 그때 느낀 그 제자들의 공허함. 그래서 그들은 갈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계셨던 그 메시아, 진짜 부활하신 모습을 보고 나니까 제자들 그 마음 안에 불타오르는, 아, 우리가 섬겼던 스승이 진짜 메시아였구나. 우리가 분명히 무덤에 들어가신 예수를 봤는데 분명히 무덤 안에 숨이 끊겨서 뉘어있던 우리의 스승을 봤는데 그분이 살아나셨단 말이에요. 십자가에서 끝이 아니라 무덤을 열고 살아나신 예수를 경험한 제자들이 승천하신 예수를 보고 나서 그들은 흩어질 수가 없었어요. 예루살렘 다락방에 모여서 또 그들이 모임 장소를 가질 때마다 얼마나 간절하게 또 다른 보혜사를 기다렸겠어요. 하나님, 예수님이 가시면서 분명히 누군가를 보내주신다고 그랬는데 우리가 이곳에서 지금 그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령님을 보내주시옵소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이 우리 곁을 떠나셨사오니 그분처럼 우리를 지키고 인도하고 도와주실 분을 보내주시옵소서. 제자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러한 간절한 심령으로 성령을 기다렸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뭐라 그러셨어요? 악한 자도 자기 자녀에게 좋은 걸 줄 줄 알거늘 너희들이 찾고 구할 때에 아버지께서 좋은 걸 주시지 않겠느냐? 구하라. 아버지께서 성령을 주실 것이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잃었을 때, 예수님이 자기들 보는 앞에서 사라졌을 때 자기들의 보호막이 마치 벗겨진 것처럼 자기들이 의지할 수 있었던 대상이 사라진 과부처럼 그렇게 간절한 심령으로 성령을 기다렸다는 얘기예요. 성령의 임재 안에서 기도하는 그 비결은 무엇이냐? 간절함입니다. 어떤 간절함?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기를 소원하는 간절함이 있어야 이 오순절날 임한 성령의 세례 또는 충만함, 기름 부음이 여러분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아주 특별하게 하나님이 그가 구하지 않았음에도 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그런 건 아주 특별한 경우고요. 그런 특별한 성령 세례 말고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성령을 경험하게 하신 거예요. 성령이 아니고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님이 우리 안에 역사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는데 그 이후로 우리가 간절함을 소멸해 가면서 무엇을 잃었느냐? 성령을 잃어갔단 말이에요. 성령이 우리 안에서 소멸되고 떠나가는 걸 우리가 모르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증명이 되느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간절함, 하나님에 대한 애착, 하나님에 대한 절실함이 내 안에 없으면 아, 내 안에 성령의 불이 꺼져가고 있구나. 그걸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선순환과 악순환을 말씀을 드렸는데 내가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면 성령이 반드시 오십니다. 그래서 성령이 무엇을 알게 하시냐면 하나님을 더 가까이 가게, 하나님을 더 알게 하셔요. 그러나 내 안에 간절함이 없으면 성령께서 내 안에 역사를 안 하십니다. 근데 성령이 역사하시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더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어요. 과부는 왜 불쌍한 줄 아세요? 아예 결혼을 안 했다는 사람은 잃은 거에 대한 걸 몰라요. 아예 결혼 안 한 사람. 그러나 결혼을 해서 남편이 소중한 걸 아는 사람은 과부가 됐을 때 그 절실함이 더 큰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승천하신 모습을 보고 더 절실하게 성령을 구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이 어떻게 성령의 충만함을 유지할 수 있느냐? 간절함이 비결입니다. 간절함. 여러분 안에 정말 과부와 같은 심령으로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계신가요? 내가 지금 누군가가 보고 싶다면 그 보고 싶은 사람보다 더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내 안에 간절한 존재인가? 사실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가 일주일 내내 삶에 희석되어진 하나님의 이름, 삶에 동화되어 버린 하나님의 이름, 그래서 어쩔 때는 연단이 유익이 되는 거예요. 제가 남편을 잃고 아이가 아픈 과정을 지나면서 제 인생에서 가장 절실하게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그렇게 간절히 찾는데 그 간절함 안에 뭐가 있냐면 하나님의 섬세한 사랑이 더 깊이 느껴져요. 더 깊이. 그래서 저는 이거는 악담이 아니라 우리가 삶 가운데 연단이나 고난이 없으면 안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연단이나 고난이 없으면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지 않는 그런 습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연단과 고난이 적절하게 우리 안에 있음으로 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간절히 찾는 그런 계기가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장례 치르고 제가 단양으로 갔을 때, 그때 이제 밤에 단양에 도착해가지고 자기 전에 기도를 못했어요. 그리고 아침에 딱 일어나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때 첫 음성이 이제 나를 아빠라고 불러라. 아빠 아버지라는 것이 성경에 몇 번 안 나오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 나를 아빠라고 불러라, 불러라. 그만큼 이제 하나님께서 너와 더 가까이 있어 주겠다. 내가 너와 더 친밀해지겠다. 그런 말씀이죠. 그러면서 그때 해주신 말씀이 목양에 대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다 들으셨죠? 목회자는 뭘 하는 존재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은 선한 목자다. 나는 목자고 성도는 양이다. 그러니까 양이 목자를 따라가야 되는데 양이 목자를 잘 따라가도록 양의 주변에서 양을 목자에게로 몰아가는 것이 목장에서 키우는 개예요, 개. 그러니까 목회자는 그 역할을 해라. 그 역할이 가장 중요한 역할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어 이제 교회로 돌아와서 담임을 맡으면서 어떻게 해야 우리 성도들이 참 목자이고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갈까? 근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 절실한 게 뭐냐면 성도들이 성령의 충만한 상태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의 역할이 뭐예요? 성령님께서는 여러분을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게 하는 존재예요. 여러분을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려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여러분 안에 임재하셔서 여러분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여러분을 가르쳐야만 여러분이 목자이신 하나님을 쫓아간단 말이에요. 저는 그걸 도와줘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여러분들이 진짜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느냐. 목회자도 아니고 그 누구도 아닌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갈 수 있는 비결은 기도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그 장소가 교회든 집이든 직장이든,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하든지, 가정에서 살림을 하든 직장에서 일을 하든 학교에서 공부를 하든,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갈망이 어느 정도 있느냐는 거예요. 얼만큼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과 나누고 있냐는 거예요. 얼만큼 여러분의 중심이 하나님과 동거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냐? 기도밖에 없다는 거예요. 기도밖에. 앉아있는 자리에서, 길을 가면서, 운전하면서, 공부하면서, 잠을 자기 전에, 식사하면서, 일을 하면서 그 어느 때에도, 그 어느 시간에도 내가 하나님을 묵상하고 있는가. 그렇게 간절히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자, 데살로니가 전서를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구 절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구 절, 신약성경 삼백삼십삼 면쯤에 있겠죠? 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 여기서 성령을 소멸하다의 소멸, 이거는 원어로 보면 불을 끄다예요. 불을 끄다. 성령을 언제 소멸시키느냐, 성령의 불을 언제 꺼버리느냐, 우리가 기도를 소홀히 할 때 성령의 불이 꺼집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안 하면 성령의 불이 꺼지고요. 성령의 불이 꺼지면 내 안에 하나님이 조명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조명이 안 되면 나는 다른 걸 붙잡게 되죠. 예수님을 눈앞에서 잃어버린 제자들이 얼마나 간, 간절하게 성령을 찾았겠어요. 분명히 남편을 잃은 과부와 같은 마음으로, 과부가 된 심정으로 함께 모여서 성령을 구하고 구했을 것입니다. 십 일 정도가 걸렸어요. 성령 받기까지. 그 십 일 정도를 간절히 그 장소를 떠나지 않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이 성령의 임재 안에서 기도하고 생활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기도인데, 그 기도가 가능한 것은 간절함이에요. 내가 하나님과 함께 이 땅에서 동거하고 싶어하는 그 간절함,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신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또 하나님을 느끼고 체험하고 싶은 간절함, 또 성령이 나를 통치하는 것에 대한 간절함, 이 간절함이 내 안에 있을 때에 성령께서는 우리를 도우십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
자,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네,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려운 일, 힘든 일을 경험하지 않는 분들이 없어요. 그거는 세상 사는 사람은 누구나 동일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이겨내는 능력, 또 죄를 이겨내는 능력, 미혹을 이겨내는 능력, 거짓 복음을 이겨내는 능력, 참소하는 악한 영의 목소리를 이겨내는 능력, 그 능력이 어디에서 오느냐? 성령에게서 옵니다. 그 능력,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성령의 능력이 내 안에 있어야만 가능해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사단으로부터 공격을 받았을 때에 내 성벽이 무너지고 침범을 당해서 내가 쓰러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내 안이 사단의 나라가 되는 거죠. 그래서 미움, 시기, 질투, 다툼, 참소하는 것, 거짓말하는 것, 이런 것들이 내 안에 들어오게 되죠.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위해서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 능력은 누구로부터 오느냐? 내 안에 성령이 계실 때 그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악순환으로 갈 것이냐, 선순환으로 갈 것이냐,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고요. 성령이 내 안에 임하시면 성령께서 능력을 주시고요. 능력이 내 안에 임하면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면 악한 영이 나를 쓰러뜨릴 수가 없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 땅에서 승리하는 거예요. 이게 선순환이죠. 근데 그것이 무엇으로 가능하냐? 간절함입니다. 간절함. 누구와 같은? 과부와 같은. 돌봄을 받고 싶은, 남편을 그리워하는 그 간절함. 예수님이 자기들 보는 눈앞에서 사라졌을 때 그 제자들이 예수님이 너희들 떠나지 말고 하나님이 보내시는 분을 기다려라 했을 때 얼마나 기대하고 기다렸겠어요. 부활하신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떠나가시고 하나님이 누군가를 보내신다는데 얼마나 간절하게 기다리겠어요. 만약에 우리 목사님이 저에게 너 내가 간 다음에 하나님이 다른 사람을 보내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기다려. 그랬으면 얼마나 간절하게 기다리겠어요. 그죠? 제가 그래서 오늘 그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성령을 받기까지 열흘 동안 기다렸던 제자들의 마음이 느껴지는 거예요. 얼마나 간절히 성령을 기다렸을까? 얼마나 간절히. 우리 안에 그 간절함이 있을까? 우리 안에 성령을 기다리는 간절함이 있을까? 우리 안에 성령이 도우심을 그렇게 간절히 바라고 있을까? 자, 예수님을 경험한 제자들이기 때문에 성령이 임하시기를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예수님을 경험하면 성령이 여러분을 다스리는 것을 간절히 소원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을 어떻게 경험해요? 기도밖에는 없습니다. 기도밖에. 정권사님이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시고 위로를 하세요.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힘든 일을 당하시면 권사님은 또 기도를 하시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기대하게 될 것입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경험했던 제자들이기 때문에 성령을 간절히 기다릴 수 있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예수님을 경험해 보세요. 성령이 여러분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걸 얼마나 간절히 소원할지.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을 경험하고 예수님을 경험하는 걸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기도밖엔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이 간절히 기도할 때 예수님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 충만하게 임하셔서 또 더, 더 깊은 경험을 하도록, 또 더 깊은 자리로 나아가도록, 더 깊이 체험할 수 있도록, 또 더 깊이 친밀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우십니다. 부디 여러분이 한 사람 한 사람 다 과부의 심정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과부의 마음으로, 남편을 잃은 과부의 마음으로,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잃은 제자들 마음으로 성령을 간절히 구하세요. 그러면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 더 깊이 임하시고 더 충만히 임하시고 그것이 샘솟듯 여러분 안에서 흘러넘쳐서 능력으로 드러날 그 시간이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